딴 말 없이 저는 냅다 보유 자산부터 바로 인증을 해드립니다. 캡처본이 아닌 실시간 보유 자산으로 보여드리고 있고, 저는 단타 전문 유튜버 코인로또리아입니다. 코인로또리아는 일체의 유료 리딩 그리고 기법 판매, 선물 레퍼럴 장사 절대 하지 않습니다. 오직 정확한 타점 공유로 구독자와 함께 안전한 수익을 이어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재 시간 2025년 11월 18일이고 저는 투명하게 현재 시간 그리고 보유 잔고, 보유 종목까지 전부 투명하게 오픈하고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전달해드리는 코인로또리아 타점 전문가입니다. 자, 보시는 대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로또리아 급등 세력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여기 보이는 이 종목들 전부 다 실시간으로 함께 매수하실 수 있고요. 불과 어제 하루 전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원렛 커넥트 코인 하루 만에 28% 상승해주고 있습니다. 이 종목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으니까 과연 제가 말씀드린 게 진짜인지 어제 영상 확인해 보시면 팩트체크 가능하실 거고요. 이렇게 하루 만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까지 하나하나 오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코인로또리아 급등 세력 정보방에 입장하시게 되면 이런 급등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면서 별도의 비용 없이, 유료 강의 없이, 선물 referral 강요 없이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보면서 검증이 가능합니다. 들어오셔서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바로 매수하지 않아도 되니 일단 입장하셔서 말씀드리는 종목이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 눈으로 팩트체크부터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채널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 보시면 구글 폼 신청 링크가 있고요. 구글 폼 신청 링크 작성해주시면 코인로또리아 급등 세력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아더입니다. 자, 이 종목 제가 분명히 어제도 말씀드렸죠. 오늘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 역시도 실제로 이 종목을 이제 매수를 했기 때문입니다. 보시는 대로 어제 이 종목 제가 이렇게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양봉이 나오고 하방 브레이크가 걸린 다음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선을 따라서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 보이는 이 하단선에 맞고 튕겨 올라가는 패턴을 보여줄 경우 아더의 1차 목표가는 앞에 보이는 113원입니다. 113원을 뚫어준 다음에는 매물대가 모여있는 구간인 여기 대략 130원 부근이고요. 여기까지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중간에 이 매물대를 흡수하는 구간인 207원부터 159원, 이 밑꼬리에 달린 물려있는 이 물량을 소화하면서 천천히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아더 보시면 이렇게 윗구간에 1, 2, 3, 4차 목표가가 있으면서 25%씩 비중을 덜어서 매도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반대로 손절은 여기 저점을 깨지면 그냥 바로 손절을 하면 되겠죠. 여기 보이는 89원에서 사서 조금 떨어지면 손절하고 올라가면 다 먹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체계적인 손익비 관리와 급등 세력 종목 포착을 통해서 저는 잔고를 쌓아나가고 있는 거고요. 자, 여기 보시는 대로 제 잔고창 아더코인 실제로 저 역시도 매수를 해서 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완전한 상승의 근거를 보이는 종목들만 매수를 해서 실제로 오를 때 적당한 목표가에서 팔고 나오고, 이런 행위를 매일매일 반복하면 자산은 복리로 불어나게 됩니다. 자, 복리의 무서움은 다들 아실 거예요. 1억으로 시작해서 매달 10%씩 복리를 내면 단 2년이면 원금이 10배가 됩니다.
자, 이렇게 매일 30%씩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하면은 복리로 달성할 수 있는 금액은 약 7개월 만에 원금의 10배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도 지금 이러한 자산을 빠른 속도로 이룰 수 있었던 거고요. 자, 코인로또리아 급등 세력 정보방에서 바로 어제 잡아드린 월렛 커넥트 체크해보시고 고정 댓글에 달아둔 구글폼 링크로 입장하신 다음 제가 말씀드리는 신규 종목 오늘 밤에 또 한 종목 나옵니다. 오늘 밤에 나올 종목 어떤 종목인지 한번 직접 두 눈으로 체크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강의팔이, 비용 요구, 회원권, 선물 referral 이런 거 절대 안 합니다. 순수하게 재능 기부로 이루어지는 채널인 만큼 입장하셔서 구독하고 좋아요만 반드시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밤에 어떤 종목이 오를지 여러분들에게 돈은 똑똑히 보여드릴 테니까요. 들어오셔서 눈으로 체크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